야, 세 번 연속 퍼블 나면은 씨발 게임 어떻게 해야 되냐? 예, 어, 매판 뭐예요? 상냥하게 응용체 쓰면서 팀보 일 승? 상냥하게? 상냥하게 가볼게요. 아, 이번에도 이번에 또 정크야? 이겨보아요? 다들 마이크 하시나요? 안하면 그냥 저만 할게요. 자, 사이드 벌려놨어요. 디바 치는 중요. 구도 좋아요. 천천히 해봐요. 준호 원용? 준호 원용? 어. 캐서디 원용? 캐서디 피일이에요? 이게 안 붙어요? 준호 원용? 아, 준호 피일이에요? 준호 못 넘어갔어요? 나이스요. <laughs> 팀보 나갔다. 와, 힐러 궁 둘 다 썼어요, 우리. 둘 다 쓰고 지는 한타예요, 이거. 역시나. 제가 한번 밀게요. 캐서디 잡았어요. 디바 필이에요. 준호 원 필, 준호 필이에요. 디바도 개피에요. 겐지 컷! 우리 힐러 궁도 와요. 겐지 컷요. 이행?
좋았어요. 나이스 팀이에요. 진짜 나가는 건 아니겠지요? 어? 준호는 잡아놨어요. 저 뒷라인 가능해요? 어, 뛰어도, 뛰어도 되나요? 이거? 안... 예? 그만 좀 죽어요? 얼마나 해줘야 돼요? 자, 여기서 완막 가봐요. 예? 아니 왜 뒤에 있어요? 아니 왜 나 혼자만 앞에 있는... 잘하는 거를 해주세요. 꼴값 떨지 마시고 제발요. 제결 제발 이겨봅시다요. 아, 키리코 있네요. 예? 나이스 해킹요? 아, 제가 먹었어요. 나이스요. 아, 캐서디 이 층! 아, 한 턴 더 돼요. 한 턴 더 돼요. 천천히 해요, 천천히. 오케이, 잡았어요? 초월 뭐예요, 이거? 아, 예? 아니, 사디스트님 뭐예요? 아, 많이 밀었어요. 많이 밀었어요. 아니, 저 지금 굉장히 상냥한 건데요? 화도 안 내고 얼마나 지금 상냥하게 말하고 있잖아요. 아니, 사디스트님 뭐예요?
원숭이 비용. 네, 잡았고요. 포인트! 아, 뭐야? 나이스 형! 나이스 팀이에요! 좋아요. 다들 수고하셨어요. 아, 너 꺼져. 족같이 못하니까 사디스트인가 뭔가. 적당히 못해야지. 사람 구실은 좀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아, 존나 무겁네 그냥. 예? 빡칠 때마다 아이 행복해 외치라고요? 아니 근데 이거 팀보에서 그래도 돼요? <laughs> 애들이 빡칠 것 같은데? 사디스트다. 이거 이겼다. 아니 이거 빡칠 만한 포인트가 없을 것 같은데요? 이거 그냥 개 털어버릴 것 같은데? 네, 잘 따라갈게요. 아, 이제 이용 안 해도 되지? <laughs> 아씨. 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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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
묘확인. 나이스.
아나 보는 중.
겐지 보는 중. 뭔가 갈렸는데?
사이트 안 와.
아나 봐야 될 거, 아나 봐야 될 것 같아. 아, nice.
지금이니? 야골?
Wow, perfect.
이 층 겐지 개피. 어, 이거 나 안 줘도 되는데. 나이스. 우리 정면 가자. 그냥 우리 뒤 가자. 뒤면 가자. 우리 뒤면 가자. 그렇지.
사디스트 카트. 아이 진짜 행복해. <laughs>
얘네 해저드. 루시오 해저드. 이거 루시오 이속 쓰고 밀고 들어온 거 조심. 이거 바닥 치면서 할게. 들어온다, 들어온다, 들어온다. 겐지, 겐지, 겐지. 해저드 치는 중. 해저드 개피, 해저드.
해저드 피 관리 안 된다.
나이스. 들어간다. 잠깐만, 하나, 둘. 루시오 미는 중. 맥. 맥 슬립. 나이스.
아이 행복해.
어, 나도.
맥 볼 수 있나?
아, 아, 행복해. 루시우 컷. 어?
놓치면 크랙. 아, 그러네.
아이 행복해.
눈 뜨고 살아있는데?
아, 이 형 왜 이래, 씨.
미친놈인가. 아이고.
아이 행복해.
터치는 돼. 아, 밀렸다. 미안하다.
루시우 컷. 루시우 컷. 포인트 먹을게.
어, 오케이, 확인.
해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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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도.
어, 나이스. 개꿀. 얘네 한조 나왔어.
아 행복해.
끌었는데. 이거 힐 되나?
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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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. 겐지 스킬 없는 거. 흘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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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흘려.
나 끌었는데.
랠리 케어 랠리 랠리 랠리.
밀게, 밀게. 일단 밀게. 아, 잔다. 깨워줘.
어.
어, 슬립 빠졌다.
겐지 겐지 스킬 다 빠지. 아 행복해 씨 진짜.
아, 큰일 났다.
아 개뽀록샷 맞았다. 아씨.
이 키리 시프트 없어, 키리.
저거 물 수 있어? 힐 잡았는데? 아직 일 대일이야. 버티고 있어 볼래? 나 딜라인 할 거야.
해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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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도
야, 나 죽었어.
자폭 있어, 나.
해줘도 못 봐?
나 탔어. 기다려봐.
해줘도 못 봐?
겐지 개피.
살렸고 겐지 컷.
나 이거 못 먹는다잉.
몇달 끝났어. 아, 수고해요.
나이스. 아이 행복해.
<laughs>
나이스. 아!
저거 게인가?
아니 이번에는 일 킬 할 때마다라고? 사장님 저희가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미션인데 어쩔 수 없잖아요. 아니 뭐 킬을 제가 하는 게 없어서. <laughs> 그리고 또 화물 밀고? 좋다 우리 팀 잘한다 잘한다. 어 미는 중. 아이 행복해. 아이 행복해.
편집하기 힘드네요.
아씨.
아이 행복해. 아이 행복해. 아이 행복해. 아 씨발. 행복하네요 여러분들. Nice hash brown 아퍼. 아! 아 잠깐만, 이거 밀리나 설마? 아이 행복해. <laughs> 좋다. 아 행복하다 행복해 그냥. 좋습니다.